여러분, 요즘 뉴스 보셨나요? 코스피 또 천장 뚫었다. 오 거래일 연속 사상 최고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불기둥. 마치 영화 같은 장면이지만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 증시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게 다 내 계좌 얘기는 아닌 것 같지 않으신가요? 혹시 나만 여전히 남의 잔치 구경꾼처럼 느껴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자, 지금 한국 증시는 연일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무려 삼천사백사십구를 돌파하며 오 거래일 연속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삼천선 돌파가 엄청난 뉴스였는데 이제는 그마저도 까마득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상승세의 진짜 배경은 무엇일까요? 그냥 잠깐 반짝하는 불꽃일까요? 아니면 한국 경제에 큰 변화가 시작됐다는 신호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질문에 답을 드리겠습니다. 누가 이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는지, 개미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이 상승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와 다음 투자 기회가 어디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혼돈의 시장에서 여러분의 투자 나침반이 될 핵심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번 불장 랠리의 중심에는 두 기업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두 기둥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지난 오 거래일 동안 코스피가 최고치를 경신하는 동안 삼성전자는 삼 점 칠구 퍼센트 오르며 다시 팔만 원 선에 다가섰고, SK하이닉스는 무려 오 점 일사 퍼센트 뛰어오르며 장중 삼십오만 원을 돌파 사상 최고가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이 두 종목만으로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은 칠백이십조 원을 훌쩍 넘어섰고 지수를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타오르고 있을까요? 답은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글로벌 시장조사업체 테크인사이츠에 따르면 올 이 분기 세계 D램 출하량은 전분기 대비 십육 점 육 퍼센트 늘었고 매출은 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해 삼백십삼억 달러, 약 사십삼조 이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스마트폰, 피씨 서버 등 모든 전자기기의 뇌와 같은 부품이 바로 D램인데요. 최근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데이터 센터 확대 덕분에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한때 반도체 한파라는 말이 나왔던 걸 생각하면 이건 극적인 반전입니다. 결국 글로벌 기술 트렌드가 한국 증시의 불기둥을 만든 겁니다. 여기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폭발적인 매수세가 더해졌습니다. 이번 랠리 기간 동안 외국인은 무려 일조 팔천억 원을 순매수하며 시장을 지탱했습니다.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 한국 기업의 실적 전망, 그리고 저평가된 매력까지 글로벌 큰손들이 한국에 다시 눈길을 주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하나 주목할 흐름이 있습니다. 바로 방산주입니다. 엘아이지넥스원, 한화시스템, 풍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안타깝게도 글로벌 지정학적 불안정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최대 도시인 가자시티의 지상 공격을 시작했다는 뉴스가 전해지면서 각국이 국방력 강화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전쟁은 비극이지만 방산 기업에게는 기회가 되는 아이러니한 현실. 이 또한 현재 코스피 상승세에 반영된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모든 투자자가 다 웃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코스피는 불기둥을 쏘아올리고 있지만 코스닥은 오히려 약세를 보였습니다. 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대규모 매도, 개인만 삼천억 원 넘게 순매수하며 방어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특히 바이오주와 로봇주는 하락세를 면치 못했죠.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코스피는 반도체 같은 대형 수출주에 힘입어 오르고 있고 코스닥은 중소형 성장주와 바이오 아이티가 많아 흐름이 엇갈리고 있는 겁니다. 결국 지금의 불장은 대형주 중심의 장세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환율도 놓칠 수 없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칠십팔 점 구 원으로 전날 대비 십 점 일 원 하락했습니다. 이건 외국인에게 원화 자산의 매력을 높여주고 자금 유입을 더 끌어들이는 요인입니다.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면 환율이 내려가고 또 환율 하락이 외국인 자금을 불러들이는 긍정적 순환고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환율 하락은 수출 기업에는 불리할 수 있죠. 이처럼 시장에는 항상 양면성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 이 랠리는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신한투자증권의 이재원 연구원은 시가총액 일, 이 위가 신고가를 경신하며 지수도 최고치를 기록했다며 과거에도 이런 경우 상승 랠리가 이어진 사례가 많았다. 호실적 기대주에 주목하라 조언합니다. 즉 지금의 흐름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무작정 묻지마 투자로 뛰어드는 건 위험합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선별적인 접근이 중요합니다. 핵심은 실적입니다. 반도체처럼 업황 개선이 뚜렷하거나 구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 외국인들이 집중하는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주가만 보지 말고 글로벌 경제 상황, 지정학적 리스크, 환율 변동성까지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지금 코스피의 역대급 랠리는 반도체 호황과 외국인 자금 유입이 만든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 혜택이 모든 종목에 고르게 퍼지는 건 아니기에 옥석 가리기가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불리려면 공부와 분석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뜨거운 시장에서 여러분은 어떤 전략으로 대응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있는 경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